스마트폰 갤러리, 그냥 사진을 저장하는 곳이라고요? 또 숨겨진 AI 기능을 알면 사진 편집 꿀잼이 될 거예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사진 배경 바꾸기. 지루한 배경은 이제 안녕. 피사체를 눌러서 쏙 빼고 복사를 누르고 원하는 배경에 붙여넣기 하세요. 와, 진짜 감쪽 같죠? 두 번째, One UI 업데이트 하셨다면 하단에 Photo Assist 버튼이 뜰 거예요. Photo Assist를 누르고 원치 않는 피사체를 지우개로 쓱싹 지우거나 이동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빈자리를 주변에 어울리게 채워주기까지 한답니다. 진짜 신기방기. 세 번째, 라이브 효과. 평범한 사진에 생동감을 불어 넣어줍니다. 갤러리에서 사진을 열고 위로 쓱 밀면 짜잔! 라이브 효과를 선택하면 와, 사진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네 번째, Photo Assist를 누르고 스케치 변환 버튼을 누른 후 사진 위에 스케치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와, 진짜 놀라운 작품이 뚝딱. 이제 갤러리 AI 기능으로 인싸력 up 시켜보세요. 이 기능들 당장 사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